입니다.
이렇게 펴준.
느낀 것 같네.
응. 손에 막 이렇게.
이게 조선 참외.
이렇게 이렇게. 어, 조선 참외인데 안 익은 거 제, 제, 쟤네 개들이 저기서 싸웠어.
얘가 이제 먹골로 이름 하라는 그 참인 거죠?
음.
나 저만 안 되더라고. 자기 사과 참외가 제일 좋던데.
근데 나는 이거 여기가 왜 허여멀거나고 막 이렇게 돼 있지?
사- 참외가
음?
그거 흰가루병 걸려가지고.
저 참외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흰가루병이야?
음, 괜찮아.
어.
괜찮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사과 참외가 제일 마음에 들어.
아이고, 괜찮아.
예.
꼬물랑 꼬물랑.
응, 빼버려, 빼버려.
이거 며칠 정도 숙성을 시켜야 돼요?
풀다 클럽.
아, 그냥 말랑해지면 돼.
음.
아니, 그러니까
네.
냄새 안 해.
제대로 된 씨앗을 받으면 그렇고, 그 다음에 그거 이제 이렇게 하면 향이 나.
네.
그러면 먹으면서 씨앗 받으면 되지.
먹으면서.
단내가 나, 단내.
꼭지에서. 저거 단내 나서 아 내일 따야지 했더니 이튿날 가니까 없어요.
그러지.
고라니가.
그러니까 저게 아, 그렇다고.
아 화나.
이것은 조선 오이가 어떤 거야?
생각만 해도 화가 나네.
완전, 완전히 조선 오이가 어떤 거야?
어, 이게 완전한 조소인 오이지.
여기, 여기 있는 게 다?
다 조선오이.
다?
어, 조선오이인데 거기에 이제 여, 부드러운 게 화성오이고, 요게 이제 자외, 순천자외.
응. 그러니까
요거는 깎아가지고, 깎아가지고 뭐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이건 안 갈라지잖아.
이게 화성오이란 말이에요.
상채 먹고 그러는 거. 요게, 요게 화성오이.
네, 이게. 네.
요게 화성오이인데 이게 굉장히 물이 많아요.
음.
그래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고 달고 맛있더라고. 대신 장아찌용은 안 좋고,
이건 안 갈라지네요.
음.
어, 그리고 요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상채도 먹어도 되는데 나는 이거는 파랬을 때 가장 맛있는.
음.
여태까지 먹은 조선오이 중에 제일 맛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씨앗을 많이 받아놓으려고 그래. 그래서 오이는 한 두 종 정도, 그러니까
음. 음.
많이 하면 골치 아파.
두 종 정도 해놓으면 되게 좋은 게 오이가 빨리 시들잖아. 바, 봤잖아요.
네.
그래서 이 자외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일찍 먹어. 그 다음에 화성오이, 그 다음에 홍천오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키우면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
이게 화성오이라고?
혹시 또
네. 내가 씨 많이 발라놓을게요.
언제 파란 거 구경하기 힘들 정도로 그냥 얼른 놀아 노가다 해버리더라고요.
노래죠. 금방.
예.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이 없을 때 막 우리는 실컷 먹었지.
그러니까 예.
음.
음.
저번 주에 따먹었는데 그거 있을까?
조금만 할 때 빨리 따야지. 안 그러면 늙어버려.
나는 오이 한 개 먹었어, 여지껏.
<laughs>
너무했어.
음.
어, 언니네는 참 모든 게 심해.
여기 땅이
우리 정섬.
나는 시장표 오이 사다 놨더니 그냥
아직 형성이 안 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많이 안- 수확이 안 된 것 같아.
다음날 가면 이만한 게 막 몇 개 있고 그래요.
고구마도 저기 소샘은 오십 몇 개 자주 감들 하는데 나는 이십세
다음날 가면 또 이만한 게 몇 개 있고 막 그래. 그럴까요? 지금
이걸 그래
개가 제일
음.
햇빛에 바로 나와요?
많은 것 같아.
와, 이만씩 이만씩.
아니면 그늘에 좀 말려요?
여기에다 이 상태에서
선생님은
하루 만에.
여기에다 놓는 거지.
그늘에?
고급 머시기만
여기
물기 없어지면 한번 긁어요.
넣고 땅에 넣잖아.
그러고 말려.
그리고 텔레비구나.
우리는 일반 퇴비도 넣고 막 그러는데.
안 그러면 짱 붙어버려.
그러니까 딱 붙어버리더라.
어, 그러니까.
방에다 방에다
일반 퇴비는 전혀 안 넣어요.
응.
여기 여기 거실에다 놔.
하나도 안 넣었어.
그러면 땅은
거실에다.
일반 퇴비.
그러면 뭐 사다 넣어요?
그 활성미생물.
좋은 거 많이 비싸고. 예.
활성미생물하고.